빈야사 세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저희가 조금 빡세게 밴드를 통해서 태양경배 <laughs> A를 좀 열심히 익혔죠. 익혔죠. 그래서 저희가 빈야사 벌써 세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빈야사 첫 번째 시간은 저희가 건너뛰긴 했지만 7강 시간, 10강 시간에 달경배를 익힐 거기 때문에 아쉬워하시지 마시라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렸어요. 그래서 빈야사 첫 번째 시간만 해도 저희가 백로가 갓 지났을 때였는데 벌써 추분을 앞두고 있죠. 그래서 백로, 자연이 이슬을 떨구듯 그러한 슬픔의 에너지를 만끽하기 좋은, 애도하기 좋은 절기다 해서 저희가 한 번 더 이별이라는 곡으로 달경배도 하면서 아락시타, 내 안에 그런 연약한 감정들을 조금 후구를 통해 가슴을 열어내는 자세를 통해 환영해보는 시간을 가졌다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태양경배 A, 의도를 잘 세우기 좋은 공간이 태양의 공간, 복부의 공간이다. 의도를 세워서 움직임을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나의 목적의 상태, 고요한 상태에 수월하게 이룰 수 있다 해서 샹칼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너의 의미라는 곡에 맞춰서 저희가 수리아 A를 했고, 9월 21일이라는 노래 가사가 담겨져 있는 September에 맞춰서 막 걸어도 봤는데 <laughs> 지난 시간에 뵀던 분이 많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laughs> September에 맞춰서 걸어도 보았다면 오늘은 빈야사 세 번째 시간, A에 비해서 B는 빈야사가 저희가 블록을 맞춰서 빈야사를 연습했거든요. 짜뚜랑가 up dog down dog, 한 호흡에 흐르는 요가를 빈야사라고 보통 불러요. 그래서 이것이 B는 전사가 포함되기 때문에 무려 세 번이 등장해서 조금 더 따빠스, 복부 안에 열기를 요가에선 따빠스라고 부르거든요. 따빠스가 일어난다 해서 저희는 좀 수월하게 따빠스를 일으키자 보자라는 의도로 요 시간엔 따빠스 플로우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따빠스 플로우가 시작된 것이 작년 10월부터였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9월까지만 해도 그냥 수리아 B를 가지고 저희가 플로우를 진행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빈야사가 세 번이나 등장하니까 너무 힘드신 것 같아서 그 빈야사만 빼고 의자와 전사 자세로 제가 따빠스 플로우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작년 요맘때도 생각나서 작년 8월 달에 함께 했었던, 저희가 말복 특강과 함께 했었던 보편적인 노래라는 곡으로 오늘은 수리아 B 오리지널 버전으로 한번 두 번도 해볼 것이고, 따빠스 플로우 그 K-팝 헌터스 보셨어요? 참 아이들이 또 화제이기도 했었죠. <laughs> 거기에 OST이기도 한 사자보이즈의 소다팝이라는 곡으로 저희가 타파스 플로우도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도 책에서 제가 비라, 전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거거든요. B의 주요 자세가 비라바드라 아사나, 전사죠. 그래서 내가 나에게 전사가 되어보자라는 이야기를 건네고 있는데, 그러면서 떠오른 곡이 또 두 곡이기도 해요. 우리가 내 안에 전사를 실은 발견하지 못할 때 외부의 화려함에 혹하게도 되고 외부의 혐오스러움에 막 지적질하게도 되잖아요. 근데 내가 나의 비라, 전사가 될 수 있다면 너무 그런데 흔들리지 않고 보편적인 노래, 보편적인 가치들을 좀 귀하게 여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요 두 곡을 선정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 비라 14장에서는 이 비라바드라 전사에 얽혀져 있는 인도 신화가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라바드라는 쉬바 신의 머리카락에서부터 탄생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쉬바 신은 인도 삼신 중에서 가장 파괴의 힘이 세다는 신이거든요. 그래서 그 신의 와이프의 이름이 파르바티였는데 파르바티의 아버지, 그러니까 장인어른이 되겠죠. 다크샤라는 사람은 이 쉬바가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해요. 수련만 하고 꼴도 누추하니까 성대한 잔치를 열면서 쉬바만 초대를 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파르바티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자기 남편을 아빠가 미워하니까. 그래서 파르바티가 너무 속상해서 그 잔치에 올리는 희생 제물에 염소가 올라가야 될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서 죽음을 맞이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쉬바가 그 소식을 알고 화가 나서 자기 머리카락을 쥐어 뜯었는데 그 머리카락이 비라바드라 아사나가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비라바드라 아사나가 다크샤를 막 죽이러 뛰어갔다고 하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요가의 여정, 영웅의 여정은 어떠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탐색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의 요가의 여정은 보통 요가를 어떻게 시작하죠? 다이어트하기 위해서, 예뻐지기 위해서 이런 요가 에고적인 성향의 여정으로 시작하지만 요가를 하면 할수록 조금 더 안쪽으로 집중하면 할수록 삶을 정말 잘 살아지고 싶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분명히 선택지가 있는데 트레드밀에서 뛸 수 있는 선택지가 있는데 우리는 매트를 선택하게도 되죠. 그것이 바로 요가의 여정이다, 비라의 여정이다 라는 표현이 언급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나의 전사가 되어보자 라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비라바들의 어근이 비리아에서 나왔다고 해요. 열정, 활기를 뜻한다고 해요. 그래서 도서 책을 통해서 그런 영감, 활기를 불러일으키거나 스승님에 대한 영상을 보면서 그러한 요가 영상 비디오를 보면서 그런 영감을 한번 스스로 불러일으켜보자 라는 그런 제안 또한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복부에 불도 식혀보고 내게 필요한 불도 한번 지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요가 경전이 주로 삶을 전쟁에 빗대죠. 그래서 이것은 외부의 전쟁이 아닌 우리의 내면의 전쟁을 상징한다고 해요. 그래서 전사 1번, 2번, 3번 자세를 익혔던 시간이 저희가 있었거든요. 2강 시간 때 코어 요가 하면서 전사 1번, 2번, 3번을 익혔어요. 그래서 전사 1번, 2번, 3번을 떠올려 보시면 모두 한 무릎은 굽혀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무릎을 굽히는 것은 그런 전쟁 중의 상황에서도 우리는 기꺼이 고통의 유혹에 굴하지 않고 겸손함과 친절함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준다고 해요. 그래서 전사 자세에서 무릎을 굽힘으로써 우리도 얼마나 그 고통이라는 유혹이 얼마나 달콤해요. 그 선택하고 싶죠. 그렇지만 그거로부터 벗어나서 사랑을 선택하는 것 자체가 실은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다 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기 때문에 그 전사 자세를 통해서 오늘 전사의 마음, 복부에 한번 불을 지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구절로 비라가 마무리되고 있거든요. 요가 수행자가 된다는 것은 반대인 것처럼 보이는 것들을 가슴속에 담을 수 있는 만큼 강해지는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복부 차크라가 그렇게 또 양극단의 에너지가 일어나는 공간이 아랫배의 공간이라면 만나는 공간, 불협화음이 일어나는 공간, 갈등이 일어나는 공간이 복부 공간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또 잘 담아낼 수 있는 공간이 가슴 공간, 융합의 공간, 화해의 공간, 사랑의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복부의 불을 잘 지킴으로써 가슴까지 깨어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요가 정의가 마음작용 제어였죠. 마음작용 제어라 하면 자신의 배역을 영웅의 역할로 바꾸고 마음속 나약한 대화로부터 강인함과 선한 마음을 보호할 수 있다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저희가 허밍을 진행하죠. 달경배 했던 곡으로 태양경배 시간에는 조금 숨을 깊게 쉬기 위해서 노래를 음으로 따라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음으로 숨을 깊게 쉼으로써 내 안에 잠들어 있었던 이런 강인함과 착한 선한 마음을 한번 일으켜보는 시간 또한 되시면 의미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목요일 시간이죠. 그래서 금요일 날 뭐 했는지까지 이야기를 해야지만 다음 주로 수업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요가 생리학 수업을 들어갈 거예요. 요가 척추 안에는 7가지 에너지 센터 차크라가 머무른다 해서 이 7가지에 대한 탐구를 좀 자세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요가 생리학 시간에는 뿌리 차크라, 저희가 뿌리 반다를 1강 시간에 잠갔죠. 뿌리 차크라에 대한 탐색을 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뿌리 차크라, 아빠나 바유, 무거움이 잘 배출되는 공간이다 해서 이제 막 진짜 여름이 간 것 같죠. 그래서 아이유 씨가 또 신곡을 내셔서 By Summer라는 곡에 맞춰서 저희가 grounding도 했고, 저희 4월달 기억나세요? 막 더워지기 전에, 입하 전에 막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뭘 그렇게 하려 그래 하면서 막 뛰고 막 <laughs> 더워서 에어컨 안 켜지고 막 난리 났던 거, 그걸로 이제 여름이 간 것 같아서 너무 더우면 못 뛰잖아요. 그래서 여름이 좀 간 것 같아서 막 요가에서 열심히 뛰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물라다라 뿌리의 공간, 토대의 공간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제가 야마, 니야마에 대한 언급을 하거든요. 그래서 야마는 사회와 잘 관계 맺을 수 있는 5가지 사항이었고, 니야마는 나와 돈독하게 관계 맺을 수 있는 5가지 사항이었는데, 지금 달이 비워지고 있죠. 이렇게 비워지는 시즌은 외부보다는 내부와 소통하기 좋은 시즌이다 해서 니야마에 대한 사항 3가지를 저희가 6강 시간에 나누었어요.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언급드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사오차, 청결을 뜻해요. 그래서 요가 수트라에서는 청결이 사흘 만에 요가 안에 확립이 되면 주굽사가 실현된다라고 해요. 주굽사 하면은 물질과 육체를 좋아하지 않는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그 공지영 씨의 책을 한번 읽었는데 그 책에서는 청빈의 원래 뜻은 불을 의식적으로 밀어내는 것이다 라고까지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주굽사가 확립되면 내 안에 그 사오차, 순수한 빛을 발견하게 됨으로써 외부의 물질, 육체를 이렇게 애써서 탐하지 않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사흘 안에서 사오차를 실천해보아라 라는 제안이 되고 있어요. 청소를 해보거나 내 몸에 맞는 식습관을 한번 개선해보자 라는 이야기를 건네고 있어요. 요것이 바로 뉴문을 향해 가는 삶의 ritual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산토샤, 만족, 행복의 정의가 내려지고 있어요. 내게 없는 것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게 있는 것을 원할 수 있는 상태가 행복이다라고 하면서 필요한 모든 사랑이 여기에 있음을 알아보자라고 제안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모든 사랑이 여기 있음을 아는 마음이 바로 물라다라 차크라 1번 차크라의 메시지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타파스, 정화의 불에 불필요한 의도를 내어 맡겨보자, 불을 한번 지펴보자 라는 제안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타파스에서도 세 가지의 타파스가 있다. 우리 물질의 상태에는 세 가지가 있다 하면서 삼각형 자세가 지난 시간의 주요 자세였거든요. 타마스적인 타파스는 자신을 자학하게 된다, 자해하게 된다. 그리고 라자스적인 타파스는 에고 중심적인 삶을 살게 된다. 너무 성공과 성취에만 집중하게 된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지향해야 하는 상태가 사트바였죠. 사트바적인 타파스는 내 안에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나를 성장이 아닌 고통으로 이끄는 해로운 습관이 발견되면 그것을 새로운 습관으로 바꿀 수 있는 노력을 지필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단 3개월만이라도 내게 조금 더 이로운 습관을 들여보아라 라는 제안이 또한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나와 잘 관계 맺기 위해서 조금 불필요한 것들을 내보내기 또 좋은 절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것을 인지하고 아사나를 해야지만 좀 더 아사나 안에서의 시너지를 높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것을 잘 기억하시면서 한 시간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